건강 이상을 미리 알려주는 꿈 베스트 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치아가 빠지는 꿈. 치아는 건강과 활력을 상징해요. 치아가 빠지는 꿈은 건강이 약해지거나 체력이 떨어질 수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피를 흘리는 꿈. 피는 생명력을 의미하는데 피가 계속 흐르는 꿈은 실제로 몸의 기운이 쇠약해질 수 있음을 나타내요. 세 번째, 몸에 벌레가 기어다니는 꿈. 불편함과 병적인 상태를 암시합니다. 실제로 몸에 이상이 있을 때 자주 나타나는 꿈이에요. 네 번째, 물에 빠져 허우적대는 꿈. 물에 빠지는 꿈은 호흡기나 심장 쪽 건강에 이상이 있을 수 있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몸이 무거워 움직이지 못하는 꿈. 수면 마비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 신체 피로가 극심하거나 스트레스가 누적된 상태일 수 있어요. 여섯 번째, 병원에 누워있는 꿈. 꿈속 병원은 실제 건강에 대한 불안감을 나타냅니다. 몸이 약해졌다는 무의식의 경고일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검은 그림자나 검은 옷의 사람을 보는 꿈. 검정은 불길함과 쇠약을 뜻합니다. 몸 상태가 좋지 않거나 건강이 악화될 수 있음을 암시할 수 있어요. 여덟 번째, 계속 넘어지거나 비틀거리는 꿈. 균형을 잃는 꿈은 실제 신체 불균형, 어지럼증, 체력 저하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, 온몸에 상처가 나는 꿈. 몸이 아픈 곳을 무의식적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작은 증상이라도 살펴야 해요. 열 번째, 숨이 막히거나 호흡이 어려운 꿈. 이 꿈은 실제로 호흡기 문제나 스트레스성 질환을 암시하는 예지몽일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말씀드린 꿈 중에 꾸어본 게 있나요? 혹시 반복된다면 건강을 꼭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게 좋아요. 앞으로도 꿈 해몽과 예지몽 이야기를 자주 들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